네, 안녕하세요. 목자 마이클입니다. 예, 오늘은 마르코 복음서 구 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버지의 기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버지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예, 마르코 복음서 구 장 예수님께서 영화로운 모습으로 변화됨. 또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중에 죽음을 맛보기 전에 하나님의 왕국이 권능 있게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더러 있으니라 하시니라. 엿새 뒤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취해 따로 그들을 높은 산으로 이끌어 가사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심에 그분의 옷이 빛나며 땅 위에 어떤 세탁공도 어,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눈처럼 매우 희게 되었더라. 아멘. 거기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고 그들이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거늘 베드로가 예수님께 응답하여 이르기를 선생님이여, 우리가 여기서 있는 것이 좋은 좋사온즉 우리가 정, 장막 셋을 짓되 하나는 선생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짓게 하옵소서 하니 이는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므로 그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더라. 그쵸? 이게 저도 좀 경험해 봤어요. 뭐 놀라운 일을 경험한 게 아니라 아, 죄, <laughs> 죄를 짓고, 물론 이 상황은 좀 다르긴 하지만 아마 이때처럼 뭔가 어, 충격이 오면서 어, 나도 모르게 행하는, 행하는 이런 무의식적에 행하는 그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 주위에 뭘 찾든가 아니면 뭘 다른 걸 얘기해 볼까, 어, 다른 무슨 그러니까 어, 방향을 좀 달리 잡으려고 하는 어, 그런 어, 지금의 어떤 죄의식 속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죄의식 속이죠. 죄의식 속에서 이제 좀 어떤 변화를 주고 다른 방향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심리적인 그 모습이 나타나더라고요. 창피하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베드로가 어, 이 지금 상황이 어, 저와는 물론 다르지만은 아마 조금 너무 이제 놀라워서 어, 어떻게 해야 될 바를 모르는 상황이 이렇게 어, 헛말을 한다거나 어, 이러한 어, 경우가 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예, 그건 어떻든 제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다 그런 건 아니죠. 똑같다는 것도 아닙니다. 예, 예. 거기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그 구름 속에서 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이 사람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심으로 어, 성령의 말씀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아버지의 말씀이죠. 예, 그들이 문득 주위를 둘러보니 오직 자기들과 함께한 예수님 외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그분께서 그들에게 명하사 사람의 아들이 죽은 자로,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날 때까지 그들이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게 하시니 그들이 그 말씀을 어, 자기들끼리 간직하며 서로에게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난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묻더라. 그들이 그분께 여쭈어 이르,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은 반드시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하나이까 하매 그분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참으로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며 사람의 아들에 대한 대하여도 기록된 바 그가 반드시 많은 일들로 고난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참으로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그에 대하여 기록함, 기록된 바와 같이 그들이 무엇이든지 자기들이 하고자 하는 것을 어, 그에게 행하였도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마귀 들린 소녀를 고침, 소년을 고침. 어, 그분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논쟁하고 있더라. 즉시 모든 사람이 그분을 보고 심히 놀라며 그분께 달려와 그분께 문안하더라. 그분께서 서기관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그들과 무엇을 논쟁하느냐 하시니 무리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선생님이시여, 내가 말 못하는 영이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그가 그를 아무데나 데려가서 쥐어뜯으면 그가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또 몸이 파리해지거나 어, 파리해지나이다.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말하여 그들이 그의 그를 내쫓는 내쫓게 하였으나 그들이 하지 못하더라 못하더이다 하매 그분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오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요? 언제까지 너희를 용납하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니 그들이 그를 그분께 데려오매 그분께서 그를 본 볼 때 즉시 그 영이 그를 쥐어짜듯이 그가 땅에 쓰러져 뒹굴며 거품을 흘리더라. 그분께서 그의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이것이 그에게 들어온 지 얼마나 오래 되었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시되 어릴 때부터이나 어릴 때부터이니이다. 그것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그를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선생님께서 어떤 일이라도 하실 수 있, 있거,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를 도와주소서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만일 믿을 수 있거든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니라 하시니 즉시 그 아이의 아버지가 부르짖고 눈물을 흘리며 이르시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나를 믿지 아니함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함께 달려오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영을 꾸짖어 그에게 이르시되 너 말 못하고 귀먹은 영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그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그에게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그 영이 소리를 지르며 그를 심하게 찢고 그에게서 나가니 그가 죽은 자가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그가 죽었다 하나 예수님께서 그의 손을 잡아 그를 일으키신즉 그가 일어서니라. 그분께서 집에 들어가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은밀히 여쭙되 어찌하여 우리는 그를 내쫓지 못하였나이까 하매 그분께서 이르시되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런 종류는 오직 기도와 금식을 통해서만 나갈 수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 이 금식 기도에 대한 어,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어, 어, 근데 어, 제가 이제 간접적으로 들은 얘기인데 이 금식 기도를 통해서 간절하게 어, 기도하면 어, 이루어 주신다는 어, 그런 강한 믿음이 있는 자들이 실제로 그렇게 금식 기도를 해가지고 이루었다는 간증을 많이 들었습니다. 네. 뭐 어떤 목적을 위해서 간증, 그 목적을 위해서 금식 기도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어떻든 기도를 통해서 들어주시고 또 금식 기도를 통해서 들어주시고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들어주시니 아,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알고 기도할 때 절실하게 진실되게 아버지 앞에서 간절히 어, 기도해 주시고 또 금식 기도를 통해서 어, 여러분의 어, 가정에 또 가족에게 또 우리 목자들이나 어, 또 함께 어, 있는 일꾼들 또 그 외에 어, 신부님이나 목사님들 또 전도사님 모두가 어, 기도를 통해서 어, 더 큰 뜻을 어, 의로운 더 큰 뜻을 어, 이루시기를 또 평화로운 뜻을 이루시기를 사랑의 뜻을 이루시기를 말씀드립니다. 예, 예. 예수님께서 다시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함. 그들이 거기서 나, 그들이 거기서 떠나 갈릴리를 지나가는데 그분께서는 아무도 그를, 그것을 알기를 원치 아니하시니 이는 그분께서 자기 제자들을 가르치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의 아들이 사람의, 사람들의 손에 넘겨짐에 그들이 그를 죽일 것이요 그가 죽임당한 뒤에 셋째 날에 일어나리라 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들이 말씀하신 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분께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누가 가장 큰가? 그분께서 가버나움에 이르, 이르러 집에 계실 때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무슨 일로 너희끼리 논쟁하느냐 하였으니 하였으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그들이 길에서 누가 가장 큰 자인가 하는 일로 자기들끼리 논쟁하였기 때문이라. 참 어리석죠? 예, 우리도 그렇습니다. 뭐 우리가 뭐 특별하게 어, 높고 낮고 어? 누가 영적으로 더 충만하고 예? 누가 더 신자들이 많고 누가 성도들이 많고 누가 헌금이 많고 누가 응? 교회가 크고 성전이 크고 뭐 이런 측에서 어, 또 어느 교회는 어떻고 어느 성당은 어떻고 뭐 이러저러한 말들 참 우리끼리 많이 많이 하죠. 예. 또, 또 교우끼리 예, 친교를 맺다 보면은 또 이런 일 저런 일 또 많은 일들이 어, 벌어집니다. 우리가 다 똑같지 않는가 생각이 들어요. 예. 참 이런 부분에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들어봅시다. 그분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첫째가 되고자 하면 바로 그 사람은 모든 사람의 말째가 되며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할지니라 하시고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그를 팔에 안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들, 어린아이를, 어린아이들 중에 하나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받아들이는, 드리며 또 누구든지 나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분들을, 분을, 어, 분들이 아닙니다. 분을 받아들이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 그쵸? 아, 참, 이 참 소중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뭐 높고 낮음을 따지면 안 되죠. 예, 예. 벌써, 어, 우리의 자, 자세, 일꾼들의 자세. 예, 예. 물론, 어, 신부님도 목사님들도 다 전도사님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낮은, 낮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종이 되어야 됩니다. 예. 높은 사람이 되려고 하면 안 돼요. 예. 신자분들, 성도분들 위에 누리려고 하시면 안 돼요. 낮은 자세에서 항상 바르게, 예.
발도 좀 닦고, 예, 또 안고, 또 안수도, 축복도 다 이렇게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참 소중한 말씀입니다. 또 우리가 받아야죠. 본받아야죠. 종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파당을 금함. 요한이 그분께 응답하여 이르되 선생님이여, 어떤 사람이 선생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 그가 우리를 따르지 아니하나이다. 그가 우리를 따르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그를 막았나이다 하거늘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그를 막지 말라. 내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고 행하고 어, 행하고서 쉽사리 나를 비방할 사람이 없나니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 편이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하였으므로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마실 물 한 잔을 주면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자기 보상을 잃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실족하게 하는 것에 대해 경고함. 이 실족을 우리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유혹, 죄악 빠져들면 안 돼요. 어, 특히 여자, 돈, 권력 모든 것에 빠져들면 안, 안 됩니다. 하물며 어, 차, 집, 뭐 권위 절대 안 돼요. 예, 예. 이거 실족하는 겁니다. 우리는 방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종이 돼야 됩니다. 낮은 자세에서 종이 돼야 돼요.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그에게 더 나으리라. 죄짓게 해서는 안 됩니다. 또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죄짓게 하면 절대 안 돼요. 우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죄짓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만일 네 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그것을 찍어내 버리라. 불구가 되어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에 곧 결코 꺼지지 않는 불 속에 들어가는 것보다 네게 더 나으리니 거기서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아니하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만일 네 발이 너를 실족케 하거든 그것을 찍어내 버려라. 쩔뚝거리며 생명을 들어가는 것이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로 가지 두 발 가지고 지옥에 곧 결코 꺼지지 않는 불 속에 던져지는 것보다 네게 더 나으리니 거기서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아니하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그것을 빼어내 버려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 속에 던져지는 것보다 네게 더 나으니 거기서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아니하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라.
이는 사람마다 불로 절여질 것이요 희생물마다 소금으로 절여질 것이기 때문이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제 짠맛을 잃으면 너희가 무엇으로 그것을 맛을 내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너희를 화목하라 하시니라. 좀 찐이 돼야 되겠죠? 어, 근데 이 말씀을 들으니 참으로 제가 부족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우리가 이 죄 속에 유혹 속에서 어떻게 극복하고 인내하고 어, 우리의 길을 갈지 참으로 어, 두렵고 걱정이 됩니다. 어, 어떻든 용서를 받고 용서를 해야 되고 우리는 그 길로 나아가야 됩니다. 네, 오늘 여기서 구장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기도 드리고 어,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 아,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가 스스로 어, 지옥을 갈 일을 막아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낮은 자세에서 우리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고 정말 지극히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유혹과 죄악을 진실로 회개하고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어두운 시절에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우리 스스로가 어, 잘 새겨 듣고 진실로 아버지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옵소서. 어, 지금 이 순간에도 어, 유혹에 빠지고 죄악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진짜 불길 속에 벌레들 속에 음? 우리가 내던져질지 모르는 내던져질지 모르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 이끌어 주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도 또 아픈 이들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그들을 그들의 마음속에 어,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드리며 어, 우리 모두를 지켜봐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죄악에서 유혹에서 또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영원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실로 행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사랑으로, 아버지의 사랑으로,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예, 부족하지만 하루하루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진실로 마음의 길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길로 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아, 더 나은 어, 목사님, 더 나은 신부님 많이 계십니다. 또 영상을 통해서도 만나뵐 수도 있고요. 아, 저는 뭐 그러한 어, 그런 자리는 아닙니다. 다만 그냥 그저 죄인으로서 일꾼으로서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어, 어, 하루하루 어, 보내고 있습니다. 이 순간에도 함께 마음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믿음을 나누고 함께 할 수 있는 어, 이웃과 우리 형제 가족들 모두, 자매분들 모두, 특히 우리 어린아이들 분들, 어, 친구분들 모두 진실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